조선 사람들은 백만 명이 죽던 이백만 명이 죽던 원나라와 마찬가지로 전쟁 다 했어. 우리하고 싸워야 돼. 그들은 잘 알아요. 지배는 할 수 있어도 통치는 할 수 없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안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마음 한구석에는 문화와 역사에 대한 컴플렉스를 몇 가지씩을 꼭 갖고 있어요. 사실 그럴 필요가 없는데도 우리는 그동안 살아오는 과정 속에서 또 현재가 너무 힘들었을 때 역사를 탓하고 조상을 원망하고 뭔가 불만을 이야기하고 해온 것이 있는데, 절대로 그럴 필요가 없다고 하는 것을 우리 한국 문화의 정체성 속에서 말씀을 드려서 여러분들이 우리 문화와 역사를 새로운 마음으로 받아줬으면 하는 겁니다. 이 지도는 천칠백사십사 년에 프랑스에서 만든 아시아 지도예요. 한반도를 저렇게 크게 그려줘가지고 우리나라 영토가 왜소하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싹 지우게 해주는 그런 지도예요. 실측에서 맞지 않았다고 하는 거가 중요한 게 아니고 십팔 세기 프랑스 사람뿐만 아니라 유럽 사람들이 그린 아시아 지도에서 코리아의 위치는 저렇게 나와 있었어요. 하버드 대학 교수로 오래 지냈던 라이샤워 교수가 동료와 쓴 이스트 아시아라고 하는 책이 영어권에서 코리아 부분 첫 문장이 라이샤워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한국은 중국 때문에 상대적으로 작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유럽의 보통 나라와 비슷한 크기다. 면적은 약간 좁지만 인구는 오히려 약간 더 많다. 어떤 이는 한국이 미국의 미네소타주 정도라고 왜소함을 강조하지만 한국은 오히려 잉글랜드, 스코틀랜드, 웨일즈를 합친 면적하고 비슷하다고 할 수 있다. 코리아 한반도를 가위로 오려가지고 유럽 대륙에 갖다 집어 던지면 우리보다 작은 나라가 무수하게 많은 거예요. 벨기에, 네덜란드 다 조그맣잖아요. 우리는 이탈리아하고 거의 비슷하고 인구는 우리가 더 칠천오백만이 더 많죠. 근데 우리는 항상 작다고 인식하고 라이샤워 얘기대로 텍사스주의 사분의 일 마나타니 이런 얘기 최고로 큰 거하고 비교하고서 우리가 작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왔던 거예요. 세계사적인 시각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인간의 삶이라고 하는 건 주어진 여건 속에서 자기를 실현하는 최선을 다해가면서 살아가는 게 인생이고, 그렇게 엮어나가는 것이 한 나라의 운명이고, 스스로의 운명을 스스로의 의지에 의해서 결정할 수 있는 국가를 갖고 있다고 하는 거는 그건 엄청난 행복이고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위대한 축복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역사 지도를 보면서 이런 지도를 본 적이 있나 모르겠어요. 고려라고 하는 나라를 우리는 거란족의 침입을 받고 금나라의 침입을 받고 원나라의 지배를 받고 한반도에서 일어난 사건 사고사만 갖고서는 역사를 배워가지고 침입만 받았던 것만 가리켰던 기억이 있는 거예요. 고려 왕조는 사백칠십오 년이었어요. 그 사백칠십오 년 동안에 중국의 역사를 보면은 다섯 개 왕조가 뒤집어질 동안에 고려는 끄떡없이 고려 왕조를 유지했어요. 우리가 이민족의 침입을 많이 받았다라고 맨날 얘기하는데 언제 그렇게 다른 나라처럼 심하게 받았어요? 도적은 있어도 내란은 없었어요. 중국의 경우는 구십 퍼센트의 한족과 오십오 개 소수민족으로 구성이 돼 있어요. 십 퍼센트에. 그 오십오 개 소수민족이라는 게 여러분들이 역사에서 배웠던 척발씨, 숙신, 말갈 들어봤던 민족들이 지금은 자치도 없잖아요. 그러나 우리 조선은 끝까지 운명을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국가를 고려에서 조선 왕조로 유지했잖아요. 그건 세계사적으로 볼 적에 참 불가사의할 정도로 중국이라고 하는 나라에 다 흡입돼 가지고 또 중국은 그렇게 흡입한 다음에 자기들하고 다 동화하잖아요. 어떻게 중화민족만 십억 명이 넘을 수가 있습니까? 혼혈을 해가지고 그렇게 만들어진 거잖아요. 청나라 때 멀쩡한 중국 사람들 다 머리 변발하고 변발 안 하면 다 목으로 잘라 죽였잖아요. 그게 다 청나라 풍이 돼버렸잖아요. 중국 정통의 순혈이 뭔가는 따지기가 굉장히 힘들게 돼버렸어요. 그게 동아시아 전체로 봤을 적에 우리 문화가 갖고 있는 대단히 중요한 정체성이고 아이덴티티입니다. 고려는 이 명분과 실리라고 하는 거를 철저하게 지키면서 외교력과 군사력을 동원을 해가지고 고려 왕조를 지켰어요. 거란족이 세 차례에 걸쳐서 침입을 해왔고 일 차 침입 때 서희가 담판을 해가지고 명사는 싸우지도 않고 오히려 강동육주라고 하는 성을 고려에다가 넘겨주고 넘어갔어요. 그래서 서희가 거란 장수에게 시를 써가지고서 주었다. 역사에서 이렇게 배웠죠. 아니, 쳐들어와가지고서는 땅 내주고 시한수 받고서 그냥 가서 그 제 목숨 살았어요? 왜적이 침입했다는 침입만 말고 왜 거란이 쳐들어왔는가에 대해서 명확히 알아야 돼요. 거란이 저렇게 커지면서 요 나라를 만들면서 고려에게 동아시아의 세계의 주도권이 송나라에 있는 게 아니라 거란에게 있다는 거를 고려 보고 인정하라고 그런 거예요. 너희는 이제 중국 북송의 연호를 쓰지 말고 요 나라의 연호를 써라. 우리가 리더임을 인정하라. 이게 첫 번째예요.
두 번째는 거란이 저렇게 했지만 그 옆에 있는 여진족, 만주족 걔네들이 준동을 해서 골치가 아픈 거예요. 걔네들을 고려가 컨트롤을 해야 되는데 너희들이 그걸 방치하는 바람에 우리가 골치가 아파 죽겠다. 세 번째는 거란이라고 하는 나라는 발해를 멸망시키고 건국한 나라기 때문에 발해 땅은 거란 땅인데 요나라 땅인데 고려가 발해 땅의 일부를 차지하고 있는데 그거 내놔라 이거예요. 소손녕 장군이 갖고 온 내용이었어요. 그랬는데 서희가 너희가 힘센 거 우리가 안다. 역지사지 해봐라. 우리가 어느 날 너희 연호를 쓰면 북송하고 우리 관계는 뭐가 되느냐. 그건 우리에게 그만큼 시간을 줘야 되는 거다. 여진족을 우리가 컨트롤 안 했다고 그랬는데 여진족을 컨트롤 하려고 하면 청천강에서 압록강 사이에 있는 강동에 있는 여섯 개 주, 강동 육 주가 있어야 그거를 가지고 여진족의 준동을 막는데 그걸 너희들이 갖고 있지 않냐. 그거 우리한테 넘겨주면 우리가 컨트롤하마. 그랬더니 진짜냐? 진짜다. 그래서 강동 육 주를 주기로 한 거예요. 발해는 고구려를 이어받은 나라고 우리 고려는 고구려를 이어받은 나라다. 우리 이름 자체가 고려 아니냐. 연원을 따지자고 하면은 우리의 땅이 더 위까지 더 가야 되는 것이지 우리가 발해 땅의 일부 갖고 있는 거를 함경도 쪽 이거를 내줄 수는 없는 거다. 그래서 그 논리를 물리치고 대타협이 이루어져서 강동 육주를 돌려받고 소손녕은 물러간 거예요. 그게 외교예요. 그게. 그들이 만약에 조선을 지배하려고 마음 먹었으면 조선 사람들은 백만 명이 죽던 이백만 명이 죽던 원나라와 마찬가지로 전쟁 다 했어. 우리하고 싸워야 돼. 그들의 목적은 명나라를 치는 것이지 조선을 치는 게 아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약속만 받고 물러갔던 겁니다. 그들은 잘 알아요. 지배는 할 수 있어도 통치는 할 수 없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안 거예요. 한국 문화의 아이덴티티라고 하는 것을 하나씩 하나씩 점검을 해서 볼 때 우리는 그 사고를 세계사적인 시각에서 봐야지 한반도에서 일어난 사건 사고사로 봐서는 아이덴티티가 성립 안 된다 하는 겁니다. 세계 문화사를 보면 하나의 문화권은 중심부 문화와 주변부 문화로 구성된다. 독일과 네덜란드의 르네상스는 이탈리아의 영향을 받아 태어났지만 독일과 네덜란드의 문화적 정체성을 의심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독일과 네덜란드의 동참으로 유럽의 르네상스 문화는 더욱 풍성해졌다고 말한다. 십구 세기 이전에 동아시아 문화를 주도한 중심부는 중국이었고 한국, 일본, 베트남, 티베트, 몽골 등이 중요한 일원이었다. 이들이 있음으로 해서 동아시아 문화는 풍부한 내용을 갖추게 되었다.
이것이 한국 문화의 구체적인 정체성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나머지는 내 책을 열심히 읽어가지고 채우기를 바랍니다.